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아우디 Q8 55 TFSI q u a t t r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22년식, 주행거리는 34,000km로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장점은요, 성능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가격은 영상 2분 뒤에 공개되니깐요꼭 확인 부탁드리고 차량 컨디션 보러 갈게요. 제일 먼저 탑 쪽에는 썬루프랑 루프랙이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칩 보이지 않고요. 본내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전방 레이더, 전방 카메라 있고요. 다음 측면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앞쪽 4.38로 55% 남은 거 확인했고요. 사이드 미러 컨디션 양호하고 측면 카메라 있습니다. 도어 쪽 손잡이랑 끝쪽에는 PPF 시공 되어 있고요. 네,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 2열 휠 생활 기스 없는 상태고요. 뒤쪽 5.16으로 네, 75% 정도 남은 거 확인했고요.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볼게요. 전동 트렁크고요. 내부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유지해주셨고요. 2열 풀딩도 가능하세요. 다음 보조석 측면 2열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동일하게 PPF 시공되어 있고 네, 고스트 도어 작동도 잘 됩니다. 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에는 문콕 전혀 보이지 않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이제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34,242km 주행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패드시프트 음성인식 핸즈프리도 이용 가능하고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쪽에는 후측방 감지 센서 있고요. HUD 작동도 굉장히 잘 되네요. 네, 썬 루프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ECM 눈밀러 블랙박스 있고, 글로우 박스에는 하이패스 있고요. 센터페시아 쪽 운전자 보조 기능으로 안전한 운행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360, 어라운드뷰 작동도 잘 되고요. 전방 카메라 깔끔하고요. 오토 스탑 버튼, 주차 보조 기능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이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있고, 주행 모드 조절, 스타트 버튼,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버튼 있습니다. 이 차량 보조 키까지 키두개 마련되어 있고요. 2열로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고요. 제일 먼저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뒷자리도 듀얼 오토 에어컨에다가 열선 시트 있고요. 가운데 커플더 이용도 가능하세요. 시트 컨디션 살펴보시면 네 가죽 손상 보이지 않고 카시트 이용도 가능하고요. 2 열선 램프 있습니다. 후석 커튼으로 자외선 차단도 좋을 것 같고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램 살펴보시면 깔끔합니다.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고요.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찍힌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찍힌 갈라짐 없습니다. 엔진이랑 미션 쪽볼 텐데요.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정원 기록부 함께 봐주시고요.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 트 찍킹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찍킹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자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내시한까지 네, 저와 함께 아우디 Q8 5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 후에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